외국인이 한국 지하철에서 깜짝 놀라는 이유 여섯 가지. 첫째, 세계 최고의 와이파이. 전 세계 도시 광역 철도망에서 대한민국 지하철만 지상, 지하 구분 없이 와이파이, 엘티이, 파이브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. 당장 미국 뉴욕 지하철이나 프랑스 파리 지하철은 지하로 내려가면 전파가 끊깁니다. 비비씨는 서울의 사 세대 기반 와이파이 서비스가 세계 최고의 시스템이라고 극찬했고, 씨엔엔은 서울 지하철은 모든 역과 구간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세계 유일의 지하철이라고 소개했습니다. 둘째, 교통카드 한 장으로 뚝딱! 운영회사나 호선 관계없이 하나의 교통카드로 모두 환승이 가능하고 심지어 요금 정산도 한 번에 이뤄집니다. 특히 지하철과 버스의 무료 환승이 가능한 시스템은 세계 어느 도시에서도 찾아보기 힘들다고 하죠. 이 시스템은 수많은 국가들의 벤치마킹 대상이 됩니다. 셋째, 스크린도어. 스크린도어는 안전함과 더불어 소음도 칠 점 구 퍼센트, 냉방비 삼십육 퍼센트나 절감되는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. 또한 스크린도어를 통해 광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엉따까지 되는 냉난방 시스템. 겨울에 지하철을 탄 외국인들은 추위에 얼어붙은 몸을 한 번에 녹여주는 좌석 난방 시스템, 일명 엉따를 경험하고 매우 놀란다고 합니다. 원더 위즈덤이라는 미국 여행정보 사이트는 아시아의 사 대 지하철 중 하나로 서울 지하철을 언급하며 추위를 못 견디는 사람을 위해 운영되는 양냉방 칸을 최고 장점으로 꼽기도 했습니다. 다섯째, 전용 어플. 긴급 상황, 질서 저해 등 각종 민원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진입 열차 선택 시 열차 칸 별 혼잡도 정보도 확인할 수 있죠. 이를 활용하면 덜 혼잡한 칸으로 이동해 여유롭게 좌석에 앉아 목적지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청결한 시설. 한국 지하철은 청소에 진심이며 마치 쇼핑몰 내부 같다라 외국인들은 말합니다.